날카로운 딱 저한테 딱 제 전곡을 찌르는 말씀은 윤종신 선생님이 더 많이 해주신 것 같아요.
심사위원들의 한마디로 더 성장할 수 있었던 탑 11.
그때 본능적으로 했을 때 세 분 심사위원님의 말씀이 제일 기억에 남아요. 저는.
잘했고요.
또 너무나도 귀엽게 멋지게 그리고
전반적으로 지금까지 강승윤 씨한테 드린 점수 중에 최고 점수를 드리겠습니다.
보석 같은 가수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
은비 승윤이는 이렇게 제가 프로듀서나 이런 붓을 칠하는 사람이면 어떤 것도 할 수 있는 사람? 뭐 그런 느낌.
강승윤에 대한 생각은 엄정화 역시 마찬가지였다.
전 승윤이 많이 기대돼요. 승윤이도 많이 기대되고 정말 어떤 프로듀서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그 맨 끝에 윤종신 씨의 노래로 굉장히 좀 새로운 모습을 보여준 것처럼 프로듀서의 영향이 굉장히 많이 이렇게 좌우되겠지만 굉장히 잘 다듬으면 정말 좋은 가수가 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. 그리고 김소정.
한편 이젠 윤종신을 생각하면 자연스럽게 생각나는 강승윤.
승윤이는 제가 지금도 노래를 잘하는 게 아니고 자기 걸 만나면 막 펄펄 나는 애예요.
그렇다. 본능적으로 정말 딱 맞아떨어졌던 곡. 승윤이 자기 것 마냥 정말 잘 불러주었다.
사실은 역전을 할 줄 알았어요. 너무 잘해가지고. 근데 역시 오히려 너는 멋있게 퇴장한 것도 잘 된 것 같고.
그리고 또 한 가지. 강승윤에 의해 본능적으로가 음원차트 1위를 싹쓸이하며 큰 인기를 누렸는데 과연 음원 수익료는 조금 나눠준 걸까?
음원료는 엠넷이 가져가는데요. <laughs> 저는 저작권밖에 없는데.
그렇다면 윤종신이 프로듀싱하고 싶은 탑 11 멤버는 과연 누굴까?
장재인, 존박은 어느 정도 돼 있어서 이제 길안내 정도 수준인 것 같고요. 승윤이는 정말 이렇게 이만한 돌이거든요. 그러니까 좀 깎는 재미가 있지 않을까. 그래서 굳이 한 명을 뽑자면 강승윤이 아닐까. 네.
예선 때부터 강승윤을 지켜봐온 엄정화 역시 같은 생각이었다.
강승윤 같은 경우는 탑 11에 들 수 있을까 없을까 가지고 굉장히 오랫동안 우리가 심사위원 박진영 씨까지 4명이서 굉장히 오랫동안 고민을 했어요. 근데 저는 강승윤 군을 굉장히 추천을 했거든요. 왠지 느낌이 굉장히 뭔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었었어요.
엄정화의 예상대로 강승윤은 무대 위에서 자신의 숨겨뒀던 실력을 보여줬고 그게 바로 통했다.
마지막 무대에서 제가 굉장히 기뻤던 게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는 게 너무나도 뿌듯하고 기뻤어요.
슈퍼스타K2 오디션에 합격. 그리고 탑 11에서 탑4에 오르기까지 있었던 그의 숨은 노력들. 그랬기에 그는 누구보다 강하게 팬들의 마음속에 각인됐다.
그 대중들의 사랑을 받는다는 게 얼마나 소중한 건지.
너희들의 이름과 너희들의 느낌을 대중들이 알고 시작한다는 것처럼 특혜는 없거든. 너희들은 다 특혜자고 일단 실패자는 없는 것 같고 이 좋은 스타트를 발판으로 이 느낌을 잘 활용해서 좋은 가수가 됐으면 좋겠고 좋은 가수이자 좋은 사람이 돼서 잘 살아가는 너희들이 됐으면 좋겠다. 수고했다.
훗날 탑 11이 이들과 함께 가요계에서 노래 부를 그날을 기대해본다.